아니, 무조건 뛰어, 무조건! 무조건 뛰어! 아, 못 뛰기만 해봐. 내가 밀어버릴 거니까.
안 뛰어도, 안 뛰어도 되는. 아, 이거 정말.
여기서, 여기서 이긴 팀이 다음 경기 최종 라운드에 엄청나게 큰 혜택이 들어갑니다. 엄청나게 큰 혜택이에요.
이기자, 이기자, 이기자.
아, 나 이거 못 뛰는데.
괜찮은데.
우리 맨 먼저 광수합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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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, 진짜 아니에요, 진짜 아니에요. 아, 잠깐만. 아니, 다 다요.
이광수!
이광수! 이광수! 이광수! 이광수! 그래서 이렇게 빠지는 거야. 괜찮아. 그러면은 몸 절대 안 돼. 어, 그래서 그럼 코를 막혀.
네. 안 되면 진 거 가위바위보! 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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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우리 오 등 이상이야.
이걸 무슨 표정 그랬어요?
런닝맨
게리가 좀 뛰어줘야 되겠다.
게리 오 미터. 게리야, 게리야. 오 미터. 게리 형. 미끄덩. 멋있다, 멋있어. 게리 할 수 있어.
파이팅!
서울 사람 같다, 서울 사람.
진짜 서울 사람이야. 제 잠실 사람이야, 잠실 사람.
인생을 위하여. Let's go!
오 미터, 오 미터.
예! 예!
내려가서 주워 빨리.
Let's go! 게리 멋있다!
얼굴 괜찮냐? 너는 얼굴로 먹고 사는데. 몇이야?
광희야, 무리하지 마! 아니야, 무리하지.
야, 무섭잖아 너.
무서워요. 야, 무리하지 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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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 있지 마, 오래 있지 마, 오래 있지 마. 야, 잡지 마, 잡지 마. 야, 잡지 마, 잡지 마. 잡지 마, 잡지 마.
그냥 뛰어. 아, 형. 그냥 뛰어. 그냥 뛰어. 거꾸로 하면 안 되겠네. 자, 달려. 에라 모르겠다.
지호야, 아직이야, 아직, 아직. 야, 쟤 겁도 없어.
야, 우리는 지호 때문에 이길 수 있어. 어? 빨리 안 가, 쟤 뛰기만 해.
거기에 있는 게 더 무서워.
그냥 뛰어.
거기에 있는 게 더 무서워. 야. 둘 다 계속 뛰어. 그렇지, 그렇지.
그렇지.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뛰어.
야, 하지 마, 하지 마.